어, 난 저 카나다 토론토에서 그 거북선을 연구하고 있는 호기심 한호림이야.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그 열세 번째로 거북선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돼서 정말 나로선 기뻐. 오늘 얘기는 그 십이 편에서 얘기한 대로 거북선 안에서 뭐 주먹밥이 됐던 뭐가 됐든 어쨌든 먹었기 때문에 또 그러니까 생리적으로 쉬도 해야 되고 좀 못한 말이지만 응가도 해야 된다 이거야. 그럼 과연 이것을 어떻게 어디서 처리했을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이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려고 그래. 먼저 여러분들이 늘 거북선 그림을 보아왔듯이 거북선 뒤에는 이렇게 그 날개같이 생긴 쌍엽미라는 게 있지. 그럼 여러분 생각에 벌써 아하, 저게 쌍엽미라는 게 뭔가 했더니 응아와 관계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그건 맞는 말이고 그게 결론이야. 오늘 이야기는 그 결론으로 가는 거야. 자, 여러분들 거북선 그림을 볼 때마다 그 뒤에는 쌍엽미가 있는 걸로 봐서 아, 의뢰 그런 게 꼬리 모양으로 달렸나 보다 했지. 그게 왜 달렸을까? 먼저 옛 그림 중에서 그 천칠백구십오 년 정조임금 십구 년 그때 이충무공 전서란 책을 냈는데 거기 있는 그 늘 보던 그 목판화에서 보는 쌍엽미를 한번 같이 보겠어. 자, 이건 전라 좌수영 거북선 그림이고, 자, 쌍엽미가 있지. 이건 통제영, 지금의 통영 거북선이야. 역시 쌍엽미가 있지. 그럼 천구백팔십 년 이후 우리나라 남해안 곳곳에 건조된 그 복원 거북선들을 보면은 전부 하나같이 그 쌍엽미는 달려 있어. 이렇게 쌍엽미가 달려 있는데 그걸 보면은 하나같이 쌍엽미 가운데가 뻥 뚫려 있어. 아무 기능이 없어. 그럼 아무 기능도 없는 걸 왜 그렇게 거창한 걸 붙이고 다녀야 되나? 이건 전쟁기념관 거북선이야. 보다시피 쌍엽미가 뻥 뚫려 있지? 이거 우습잖아 이거. 이건 경남 고성 당항포 거북선. 역시 쌍엽미가 뻥 뚫렸지. 이건 전남 여수시 이순신 광장의 거북선. 역시 뻥. 이건 경남 진주 국립박물관 거북선. 역시 뻥. 이건 경남 거제도 지세포 거북선. 역시 뻥 뚫려 있을 뿐이야. 그럼 이번엔 거북선 안에 들어가서 보자고. 먼저 경남 통영 거북선이야. 그냥 뒤가 뻥 뚫려 있네. 그리로 나갔다가는 물에 빠지게 생겼으니까 나가지 못하게 해놨더라고.
이것도 좀 봐. 역시 통영 거북선이야. 그리고 이것도 좀 봐요. 곧 이야기할 것이지만 이건 거북선이 아니고 통영 판옥선의 쌍연미인데 역시 뻥이야. 뻥. 그럼 뭐 거북선이니까 뭐 그 쌍연미가 달려있나 보다 할지도 모르는데 보면은 그 판옥선에도 쌍연미가 달려있거든, 뒤에. 그러면 이건 왜 달려있을까? 이건 이제 뒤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먼저 이 조선 수군 조련도를 좀 봐요. 여기 보면 거북선도 있고 판옥선들도 많이 보이는데, 자, 잘 봐요. 어? 판옥선에도 쌍연미가 보이지? 아, 그건, 그건 판옥선에서 거북선으로 진화했기 때문이야. 그래서 판옥선, 거북선 둘 다 쌍연미가 있게 마련이지. 사실 저 거북선 안에서 뭐 쉬를 하거나 응아를 하는 거는 그건 뭐 사실 간단한 일이야. 근데 나는 이런 기회에 세계 해양국의 그 명품 전함들의 경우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려고 그래. 사실 이 큰 거는 하루에 한 번 정도 보지만 소변 정도는 여러 번 본다 이거야. 그러면 이걸 어떻게 어디서 그야말로 싸나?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냥 거북선 문 열고 밖으로 그냥 싸면 된다 이거지. 그럼 큰 거, 즉 응가는 어떻게 했을까? 응, 그건 좀 경우가 다르지. 그게 문제야. 여러분들 그 관광객들이 들어가 볼 수 있게 그 실물 크기로 제작된 남해안 도시들에 있는 현행 복원 거북선에 갔었을 때 혹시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관심 가지고 본 적 있어요? 그래, 어디 있었어? 어, 대개 들었으면 오른쪽, 즉 선미 쪽에 거기 두 칸짜리 화장실이 있었지. 잠깐, 그런 걸 화장실이라고 할 수 있나? 그럼 변소라고 할까? 차라리 옛말 그대로 우리 뒷간이라고 하지. 그래, 후딱 그냥 뒤만 보던 곳이니까 뒷간. 지난번 그 칠 편 그 노젓기에서 그 우리나라 그 거북선 전문가란 분들이 그 거북선 노를 나루 펴졌듯이 이렇게 서서 짓게 만드느라고 그 갑판을 이렇게 내밀게 만들어 가지고 내민 갑판을 만들었다고 그랬어. 그 내민 갑판에다가 바닥에 구멍을 뚫어 큼직한 그 두 칸짜리 뒷간을 만들어 놨어. 거기서 응아를 누르면 그냥 바다로 퐁당 퐁당 떨어지니까 뭐 간단히 해결돼. 얼른 듣기엔 그럴싸하지. 아, 그렇겠구나. 아이디어 좋네. 그런데 근본적으로 그 서서 노를 젓게 하기 위해서 그 내민갑판을 만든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선박 구조라고 내가 그랬지. 모든 선박은 위로 갈수록 좁아지는 진분수꼴로 돼야 하는데, 그런데 그 우리나라 복원거북선들은 죄다 그 반대로 가분수란 말이야.
특히 거북선의 경우 그 주갑판을 선체 밖으로 더 내밀면 배가 가분수가 되어갖고 안정성이 아주 위험해진다고. 즉 바로 전복된다고. 그러면 정말 그 거북선의 그 뒷간은 어디에 있었어야 될까? 이걸 잘 설명을 하려면 같은 시대 그 중세 서양의 범선들의 그 구조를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 배 밑바닥 구조에는 평저선과 첨저선 두 가지가 있어. 거북선은 바닥이 평평한 평저선이라고 했지. 그래서 선수가 그냥 뭉툭해. 자, 서양의 대형 선박들은 물의 저항을 최소한으로 줄이느라고 선수를 그 단면으로 보면 V자형으로 했어. 즉 첨저선, 선저가 뾰족하다는 의미지. 그 V자 위에서 응가를 내면 응가가 배전에 묻지도 않고 바로 바다로 퐁당퐁당 떨어지지. 그러다가 선수에 추가로 앞으로 이렇게 더 튀어나오는 구조를 했어. 어디 천육백이십오 년 대영제국의 전함 블랜포드의 측면을 보자고. 봐, 앞에 덧붙여 튀어나온 부분이 있지. 그러니까 이 부분의 그 V자 형태를 이용해서 그 뒷간을 만든 거야. 어디 이걸 한번 그 다른 각도로 내가 그린 거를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 자, 이거는 첨저선 선수의 단면이야. 자, 이렇게 선수에 와서 응아하는 궤짝에 앉았다. 그리고 응아, 푸, 푸. 그럼 역사적으로 그 건조된 순서대로 이 명품 배들의 그 뒷간은 어디 있나를 알아보기로 하고, 지금 이 배, 그 메이플라워 투 호, 이 배엔 내가 관심이 있어 두 번을 가서 봤어. 마침 근무자가 여성이었기 때문에 좀 물어보긴 그랬지만 그래도 알면서도 일부러 한번 물어봤어. 알면서도 물어본 건 어, 그 새로 재확인하고 그리고 사진도 찍으려고. 그래서 이 배의 뒷간이 어디 있죠? 아, 그러자 그 여성은 좀 멋쩍은 듯한, 그러면서도 어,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이 다 있네 하는 그런 표정으로 그 선수를 가리키면서 뒷간은 뱃머리 쪽에 있어요 하는 거야. 물론 뭐 당연히 그럴 줄 알았지. 그래도 어 그럼 나 거기 좀 데려다 줄래요? 그러자 친절하게도 날 데리고 뱃머리로 가서 그 위치를 알려주는 거야. 바로 여기서 응아들을 했다는 거지. 물론 지금은 응아하는 자리를 다 판자로 막아놔서 그냥 위치만 남아있지. 그럼 어디 그 비슷한 시대인 그 천육백오십칠 년 형의 배를 그 천구백팔십오 년에 그대로 복원한 이탈리아 제노바에 있는 그 대형 범선을 한번 보자고. 이렇게 선수의 삐죽이 나온 여기가 바로 응아하는 곳이었어.
그럼 어디 이 사진을 또 보시자고. 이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현역 범선으로 된 미국의 컨스티튜션호야. 이 군함 바로 여기에서 선원들이 응아를 했다 이거지. 정말 선수에서 어떻게 응아를 했을까? 자, 이 그림을 좀 보시라고. 선원들이 응아하고 있는 장면인데 중세 범선에서는 응아를 하려면 사람들은 남자고 여자고 간에 무조건 뱃머리로 가야 했어. 사람의 머리를 헤드라고 하잖아. 뱃머리도 헤드라고 해. 이런 전통을 해서 미국 해군에서는 지금도 화장실을 헤드라고 그래. 사전에도 나와 있어. 보시라고. 지금이야 물론 뭐 그 화장실이 그 뱃머리에 있지 않고 선내에 수세식으로 잘 되어 있지. 그러나 그 전통들이 남아 있어 가지고 지금도 우리 한국 해군에서도 그 영어로는 그 화장실을 그 헤드라고 하는데, 이 남해에 있는 노량 복원 거북선에도 그렇게 표기해놨네. 이게 원래 해군 사관학교에 있었던 거거든. 그래도 헤드라고 하면 사람들이 이해를 못할 테니까 restroom이라고도 덧붙여 놨군. 근데 참 무슨 칸막이도 없네. 맞아. 그랬어. 단 장교들의 경우만은 품위에 문제가 있으니까 가릴 수 있게 뱃머리에서 응아를 하긴 하되 단독 변소 형태로 설치하거나 아니면 자기 선실에서 요강에다 놓았어. 물론 당번 수병이 갖다 버려야지. 이야기가 많이 우회를 했는데, 그래, 그럼 거북선 안에서는 정말 어디서 어떻게 응아를 했을까? 그래, 이렇게 첨저선 서양 범선들에서는 선수를 더 보강해서 거기서 뒷간을 설치해서 일을 봤는데, 거북선은 평저선이라 선수의 뒷간을 만들 수가 없었지. 그래서 선미에다가 서양의 뱃머리에 설치했던 것 같은 쌍연미를 달았던 거야. 경험과 상식적인 사람들의 아이디어는 다 통하는 거거든. 그리고 거기에 뒷간을 설치했던 거지. 거기서 뭐 전투시에 활도 쏘고 말이야. 평시에는 바람도 쐬며 전우들과 고향 이야기도 나누고. 그럼 우리 한번 내가 그린 그 투시도로 한번 실감나게 볼까? 쌍연미 문 열린 장면. 자, 이건 수군 한 사람이 화장실로 가려고 하고 있네. 자, 그러고는 이렇게 앉아서 일을 본다 이거야. 이건 요즘 복원 거북선에다가 붙여본 이미지야. 그런데 어 이거 뒷간에 칸막이가 없잖아. 그럼 여기서 뭐 응아하는 걸 그 다음 대기원 친구가 볼 수도 있고 옆에 바람 쐬러 나왔던 수군이 볼 수도 있고 그렇잖아. 근데 뭐 어떻겠어. 남자들만 있는 특수한 공동체인데, 아 보기 좀 민망하면 뭐 멀리 수평선 좀 보고 있다가 기다리면 되고, 그런 건 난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해.
자, 지금 돌격장님 응아를 담은 요강을 전달하고 있구만. 그럼 여기 그 미국 군함 컨스티튜션호의 그 응아하는 장면들을 그린 그림을 다시 한번 잘 보자고. 나란히 궁뎅이들을 까고 앉아서 이를 보고 있지. 이게 다 해군의 전통이 됐어. 실제로 말이지, 내가 오십이 년 전인 천구백육십팔 년에 한국 함대 그 군함에 승조하고 있었을 때 미국에서 건조된 그 군함의 변소 구조에서도 그랬어. 즉 하사관 이하의 변소에는 칸막이가 없었어. 그냥 좌식 변기로 위에 길다란 철판에 구멍이 나란히 뚫려 있어갖고 우리들은 그 위에 나란히 앉아서 뒤를 봤다니까. 그 아래로는 물이 항상 흘러 우리가 눈 대변을 흘려보내고. 나도 처음엔 좀 민망스럽대. 바로 옆에서 같이들 앉아서 부룩부룩 소리까지 내며 누워 있으니까. 그러나 뭐 금세 아무렇지도 않게 되더라고. 오히려 킬킬대며 이바구도 해가며 매일 거기서 일들을 보곤 했지. 단 요새 우리나라에서 건조된 최신 함정들에서는 안 그래. 당연히 칸막이가 다 나 있지. 우리 기아임은 이런 얘기도 하자고. 이런 전통을 그게 다 역사가 있더라 이거야. 그럼 우리 저 위로 올라가서 한번 보자고. 우선 그림을 보시고. 이거 로마 시대의 공중 화장실이야. 모두들 둘러앉아 궁딩이를 까고 이를 보고 있지. 근데 그걸 지금도 볼 수 있어. 지금의 그 터키의 에베소라는 곳을 가면 그 신약성경에 나오는 곳이지. 거기 가보면은 여러분 가본 사람들도 있겠고 또 앞으로도 가겠고. 근데 거기 이런 공중 화장실이 남아있어. 잘 봐요. 내가 아주 이걸 보고 감탄한 것은 내가 해군 시절에 그 사용했던 군함의 화장실 구조라고 아주 똑같은 거야. 이 아래로는 계속 물이 흘러가고 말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뭐 간다는 거지. 응? 거북선의 뒷간은 쌍연미에 있다. 근데 이거를 우리나라 소위 거북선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몰랐던 거야. 아무 아이디어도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괜히 그림 보고 모양은 만들어 놓고 할 줄 모르니까 뻥 뚫어지게 해놓고. 그래서 그 한호림의 진짜 싸울 수 있는 거북선에는 거기 당연히 마루가 깔려 있고 거기에 뒷간이 있고 거기서 바람도 쐬고 전투 시에는 거기서 활도 쏘고 이렇게 설계를 한 거지. 그러니까 이걸 모르는 거북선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이런 걱정을 한 것 같아. 거북선 쌍연미에 마루를 깔아놓으면은 칼싸움 잘하는 일본 수군들이 글로 넘어 들어오면 이거 큰일인데, 그러니까 들어오지 못하게 그냥 뻥 뚫어놓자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그 중세 범선에서는 그 배들끼리 싸울 때에는 서로 배를 붙이고 그리고 넘어가서 칼이나 이런 무기로 승부를 냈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 전투가 임박했을 때에는 배에다가 그 그물을 쳤어. 그걸 anti-boarding nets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방적망이야. 이걸 막아놓으면은 적으로 적이 뛰어들다가 그 그물에 걸려서 그물을 일단 칼로 끊어야 들어가니까 거기서 버둥버둥 거릴 때 안에서 뭐 그거 쉽게 처리해버리지 뭐. 거북선에 방적망이 있었다는 건 물론 아무 기록에도 나와 있지 않아. 근데 난 이렇게 생각해. 이순신 장군께서 거북선의 쌍연미에는 마루를 깔고 휴게 공간과 뒷간을 설치하고 그러면서 적에게 가장 취약한 공간이니까 전투 시에는 쌍연미만은 방적망으로 덮으셨을 거라고 생각해. 아, 생각해봐. 나 정도도 아는 이 아이디어를 이순신 장군과 그 휘하 두뇌들이 모르셨으려고. 전투 시에는 이렇게 하는 거지. 짠! 이 그림을 좀 보시라고. 자, 이렇게 거북선 안에는 뒷간이 어디에 있었을까? 이거에 대해서 나는 충분히 논했다고 생각해. 다음 편은 거북선의 철갑선에 대해서 논하려고 그래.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보기로 해요. 정말 여러분들 고마워요.